딸이 얼음성을 짓고 이제 어? 약간 잿빛 세상인데? 진짜 아, 이 아저씨는 여기까지 와서도 스태미너가 나를 보는 것 같아 진짜. 어? 여덟 시간 일을 해야 되는데 한 두 시간 일하면은 지쳐 빠지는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강인철 바텐더라고 하고요. 저는 지금 낙성대에 있는 테일 오브 테일스라는 칵테일 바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만들어 볼 칵테일이 이제 컨셉이 이블 위딘이에요. 예, 뭐 일단 horror 게임이고요. 액션 게임이고요. 아빠가 이제 딸을 찾아서 좀비들을 어쌔신 크리드 마냥 사냥을 하는 푹푹푹. 컨셉 컬러가 일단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흰색하고 빨간색이에요. 흰색, 빨간색, 그리고 약간 시꺼먼색. 그 마지막 시꺼먼색을 제가 표현하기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오늘 베일리스가 필요하고요. 거품기 어디였니? 와, 안 들고 왔나 보다. 큰일 났다. 방송사고입니다, 여러분. 아, 거품을 못 만들겠네. 어떡하지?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. 아, 미치겠네. 수동 카푸치노 거품 만드는 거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비싼 걸 쓰게 생겼어. 아, 나 돌아버리겠네. 예. 그 ectoplasm이라고 해야 되나? 그 게임에 그 허여멀건한 몹들이 있어요. 그건 당연히 우유로 <laughs> 표현을 할 거고요. 그 밑바닥에 그 시꺼먼 빨간색들이 있어요. 그걸 이제 시럽들로 표현을 해줄 건데, 요 빨간색은 색이 선명해서 사용하는 거고, 이 빨간색은 맛이 좋아서 사용을 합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하이볼 잔, 성인 손 뭐 요 정도 되니까 전에도 계속 쓰던 겁니다. 다 땡소에서 몇천 원 안 되는 작은 롱드링크 잔 사용을 하고요. 생크림이 필요한데 사실 제 원래 레시피에는 생크림이 들어가요. 그런데 없음으로 일단 우유로 럼이 들어가고요. 럼을 사용한 이유는 술을 만들어 놓으면은 약간 고소하고 달콤한 맛이 나요. 이블 위딘 투가 <laughs> 고소하고 달콤하진 않지, 물론. 사람이 먹으려면 그래도 일단 맛있어야지. 일단 럼을 한 삼십 밀리리터 넣어주겠습니다. 드람보이 같은 경우에는 꿀과 허브로 만드는 liqueur인데 많이는 넣지 않을 거고 풍미와 단맛을 조금 더 끌어올려주기 위해 소량 넣겠습니다. 진짜 조금 넣었어요. 이제 심플 시럽. 요거 투명해 보이지만 물하고 설탕하고 이제 같은 비율로 섞은 그냥 단순한 시럽입니다. 그리고 우유. 우유로 거의 다 채워줄 건데 제가 그 가게에서 한번 테스트 해봤던 잔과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.
두 번, 세 번만 넣어주죠. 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냥 섞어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생긴 그 strainer라고 이제 걸러주는 도구예요. 요게 스프링이 요게 빠집니다. shaking을 하기 전에, 얼음 넣기 전에 저희는 dry shaking이라고 부르는데 섞는데 도움이 될 만한 도구를 넣고 한번 얼음 없이 섞어주면은 안에서 거품이 많이 나요. 문제가 뭐냐면은 차가우면 수축하고 뜨거우면 팽창한다. 기본이죠. 제가 이 손 체온을 덮이면서 이걸 흔들면은 점점 따뜻해질 거란 말이죠. 그쵸? 그러면은 이 안쪽에 있는 공기가 팽창되면서 이게 터져요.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냥 꽉 막고, 꽉 막고 하거나 터지면은 살짝 열었다가 다시 닫고 하거나. 그래서 살짝 dry shaking을 해주겠습니다. 이거 많이 해줄 필요는 없고, 이게 계란 흰자 같은 게 그런 거 하려면 좀 오래 shaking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잘 터집니다. 폭 해가지고 팍 튀고. 물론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바텐더들은 손님 쪽으로 shaking을 안 하고 옆으로 돌려서 shaking을 해요. 여기 보면 자, 아유, 어우, 어우, 미치겠다. <laughs> 아, 여기 진짜 싱크대가 없으니까 그거 다 종인데. 그래서 맛 좀 봅시다. 아, 바닥에다 털면 안 되는데. <laughs> 음, 하나를 빼먹었어. <laughs> 아, 멍청이! 진저브레드 시럽을 빼먹었습니다. 자, 요거 그 그냥 말 그대로 진저브레드예요. 그 빵에 그, 그 고소함이 들어있는 시럽이거든요. 현장에서 이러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아, 편집해야겠다, 이씨. 그리고 요 심플 시럽도 조금 소량 넣어주겠습니다. 달게 하면은 또 달기만 한 칵테일이 돼버리니까 살짝만. 아, 내가 자꾸 옆으로 서 있네. 이쪽으로 와야 돼. 어, 안 돼. 우유 다 흘렀어, 씨. 자, 익숙하지 않은 칵테일을 만들면 어떤 꼬라지가 나는지 여러분 잘 보고 계십니다. 예. 여기다가 얼음을 넣고 일단 shaking을 할게요. 그 전에 우유 거품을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우유를 적당량 넣고 베일리스를 살짝 넣어줄 거예요. 음, 불 들어왔어, 불 들어왔어. 되게 조용하다. 오! 거품이 이렇게 났어요. 좀, 되게 오밀조밀하게 거품이 났어. 나 자꾸, 아, 저 버릇이 안 돼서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자꾸 모니터 보고 얘기를 해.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 되는데. 그래도 좀 넣고 shaking을 마저 하고.
일단 허여쳐. 딱히 그냥 우유인 것 같아. 그냥 고소고 달콤한 우유예요, 일단 기본적으로. 하지만 여기다가 빨간, 새빨간 시럽 좀 넣고, 좀 진한 시럽, 진한 빨간 시럽 조금 넣어서 요거를 따를 때 <clears throat> 대고 시럽을 조금씩 이렇게 따르면은 쑥 살짝 천천히 갈아끼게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밑에 보이시죠? 빨갛게 밑에 가라앉은 거. 여기 피가 어? 피! 어? 시뻘건 피! 이렇게 저는 왜 이렇게 피 뭐 하는 거 좋아할까요? 자, 대망의 상식! 그쵸? 우유와 베일리스를 섞은 거품 위에다가 떠서 슉 마무리. 제가 원한 그런 갈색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요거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겠네요. 자, 그러면 완성했습니다. 이블 위딘. 조금 더 개량을 거쳐야겠지만 일단 완성된 이블 위딘입니다. 시럽이 밑에 들어가서 되게 달 것 같거든요. 근데 먹어보면은 의외로 괜찮더라고. 이게 고소하게 달다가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 그 크랜베리 단맛이 쫙 올라와요. 그러면 칵테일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